10대들의 절도, 차털이, 특수절도, 폭행, 사기, 불법 도박, 무면허 운전의 성문제 등 매일매일 뉴스에 나오는 10대들의 불법행위. 우리 아이와는 전혀 다른 세계라고 생각했는데 어느 순간 우리 아이가 불법행위를 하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이 순간 사춘기 자녀의 부모님은 도대체 어디부터 잘못된 걸까? 도대체 무엇부터 대처해야 하는 걸까? 혼란에 휩싸여 갈피를 잃게 됩니다. 사춘기 10대 자녀의 불법행위, 무엇부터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걱정 마세요. 지원센터큐가 해결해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사춘기 자녀교육TV 채널 지원센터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저희 지원센터큐를 찾으시는 많은 부모님들의 고민 중 사춘기 자녀의 불법행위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사춘기 자녀에게 나타나는 많은 문제와 어려움들 중 부모님을 가장 걱정하게 하고 밤잠도 못 자게 하는 게 바로 자녀의 불법행위입니다. 그냥 말 안 듣는 사춘기 시절을 보내며 친구들과 놀러 다니는 줄로만 알았는데 어느 날 지구대와 경찰서에서 연락이 오더니 조사를 받아야 한다는 얘기를 들으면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 아이가 징역을 살게 되고 빨간 줄이 그어져 대학도 못 가고 직업도 갖지 못하며 평생 불법 범죄자의 낙인이 찍혀 아무것도 못하며 계속 범죄자의 삶을 살게 되지 않을까 온갖 걱정이 되기 시작합니다. 부모님 마음에는 어릴 때부터 교육도 잘 시켜왔는데, 어릴 때는 부모 말도 곧잘 들었는데, 우리 아이는 원래 착한 아이인데 나쁜 친구들 꿰매 빠져서 이런 짓을 저지르게 된 거야 라는 생각부터 시작합니다. 어떻게든 나쁜 친구들과 떼어나야지 결심하고 친구들과 어울리지 말라고 혼을 내면 사춘기 자녀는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부모님께 분노를 쏟아내고 욕설에 난리를 부리고 제멋대로 가출을 더 심하게 하더니 오히려 불법 행위를 더 많이 저지르고 그 죄질도 심각해지기 시작합니다. 부모님은 멘붕이 되어가죠. 점점 불법 행위가 누적되면서 피해자 합의 및 해결에 노력해 주셨던 부모님도 이젠 모든 걸 포기하고 싶어집니다. 이제 나도 모르겠다. 네가 한 일이니 네가 알아서 해. 이제 넌 내 자식도 아니야. 사춘기 자녀들도 나도 당신들 부모로 생각하지 않아. 죽어도 집에 안 들어갈 거야. 나 깜빵 가서 평생 살 거야. 라며 서로 상처 주기 위한 말만 내뱉습니다.
가족관계는 최악으로 치닫죠. 그 와중에 불법행위의 누적으로 부모님은 평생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검찰, 법원, 송치 결정문이 날라오고 재판 심리 기일이 잡히면 이젠 두려움과 막막함에 아무것도 하질 못합니다. 돌이켜보면 불법행위 초기에 충분히 대처를 했더라면 법적인 처벌도 원만히 해결하고 그 과정에서 아이를 준법 정신을 갖추고 지킬 건 지키고 할 일을 하는 인간으로 변화시킬 기회가 분명 있었습니다. 하지만 초기 대처가 흐트러지면서 그 기회를 모두 날려버리고 오히려 법적 처벌이 강화되고 가중되고 아이는 더 정신을 못 차리고 제멋대로 지내는 상황으로 악화되어 버립니다. 사춘기 자녀의 불법행위 해결이 될까요? 네, 해결됩니다. 불법행위를 일삼는 사춘기 자녀, 결국 인간이 될까요? 네. 저희는 14년간 이런 아이들을 불법행위를 멈추고 준법 정신을 갖추며 열심히 공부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인간으로 변화 성장시켜 왔습니다. 단, 아이가 현재 어떤 상황이고 어떤 불법행위를 얼마나 저질렀는지, 이에 실행 가능한 대응은 무엇인지 구체적인 내용을 파악해야 합니다. 그래도 해결이 될 수 있다고 하니 다행이시죠. 우리 자녀의 불법행위가 더욱 악화되지 않도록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사춘기 학생들의 불법행위 대처 방법은 첫째, 자녀의 기질과 상황을 파악. 둘째, 어떤 불법행위를 했는지 정확한 정리. 셋째, 그 불법행위의 심각성에 대한 명확한 이해가 핵심입니다. 순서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자녀의 기질과 상황을 파악해야 합니다. 우선 사춘기 10대 아이들의 기질에 따라 불법행위의 방향성과 심각도가 달라집니다. 먼저 외향적 기질과 내향적 기질을 구분해야 합니다. 외향적 기질을 갖고 있는데 활동적이고 원하는 것을 얻는데 적극적일 뿐만 아니라 제 멋대로 자기가 원하는 것만 추구하고 관심을 받고 싶어하며 이를 넘어서 실제보다 강해 보이고 세 보이고 더 있어 보이고 싶어하고 이를 위해 사소한 거짓말을 반복하며 과도하게 외모 꾸미는 데에 온통 신경을 쓰고 여건에 맞지 않는 명품을 어떻게든 갖고 싶어 한다? 이런 기질의 학생들은 불법행위를 저지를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더 나아가 SNS의 과도한 외모 자랑과 힘, 폭력성, 알 수 없는 출처로 구한 비싼 물품들을 자랑하며 나는 잘나가, 난 일진이야 라는 맥락으로 권력관계를 자랑하는 허세형 기질은 사춘기 10대 학생들 중 가장 불법행위가 많이 나타나는 유형입니다. 반면 내향적 기질인 경우 사춘기 10대 시절의 불법행위의 가능성은 외향적 기질에 비해 무척 낮습니다.
게임과 온라인 인간관계에 과도하게 집착하게 될 때 경비를 마련하기 위해 절도와 사기와 같은 불법행위가 나타나곤 하는데 그 이상의 불법행위로 심화될 가능성도 크진 않습니다. 또한 내향적 기질의 사춘기 10대의 불법행위는 10대 때 적극적으로 제대로 대처하기만 한다면 외향적 기질보다 빠르게 생활이 안정되면서 불법행위가 사라질 수 있습니다. 둘째, 그 다음은 어떤 불법행위를 했는지 명확하게 파악해서 정리해야 합니다. 불법행위를 단지 불법행위라고만 간단히 설명하기에는 매우 다양한 형태의 불법행위가 있고 각 불법행위마다 실행 가능한 대응이 모두 다릅니다. 잠시 뒤에 14년간 저희 지원센터큐가 겪어온 10대 사춘기 학생들의 불법행위와 이에 대한 대응을 이해하기 쉽게 정리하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자녀의 불법행위의 심각성에 대해 이해해야 합니다. 당연히 불법행위에는 죄질이 나뉘고 이에 따라 법적인 처벌도 달라집니다. 더 중요한 건 불법행위 유형별로 개과천선의 과정과 난이도가 당연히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분류를 정확하게 이해해야 대처도 더 명확해집니다. 저희는 불법행위를 7단계로 나눕니다. 여기서 단계는 난이도를 나타냅니다. 간략히 0단계는 불법행위가 아예 없는 것입니다. 당연히 7단계는 매우 심각한 단계입니다. 즉 0단계에서 1단계, 7단계로 갈수록 학생을 변화시키는 것은 점점 어려워집니다. 단계별로 어떤 불법행위가 있는지 간단하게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1단계는 호기심으로 시작한 술, 담배입니다. 2단계는 절도, 폭행, 공갈협박, 오토바이에 관심입니다. 3단계는 10만원에서 30만원 정도의 특수절도, 불법도박, 특수폭행, 무면허 오토바이 주행입니다. 4단계는 수백만원대의 특수절도, 불법도박, 특수폭행으로 인한 특수상해, 폭주행위입니다. 5단계는 4단계 포함 무면허로 오토바이 배달업체에 근무하는 것입니다. 6단계는 5단계 포함 차량절도, 성관련 불법행위입니다. 마지막으로 7단계는 마약입니다. 동일한 불법행위라고 하더라도 정도에 따라서 저희가 생각하는 난이도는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불법 도박의 경우 3단계, 4단계 모두 다 해당이 되나 각 단계별로 불법 도박의 액수가 늘어나면서 난이도가 더 어려워집니다. 그리고 오토바이 주행의 경우에도 무면허인지 면허인지에 따라서 단계를 나눌 수 있고 타는 횟수에 따라서도 단계가 나뉘어집니다.
따라서 명확하게 어떤 불법행위를 했는지, 어느 단계에 속하는지 파악하셔야 합니다. 0단계는 불법행위가 아예 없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불법행위가 발생하게 되는 대부분의 사춘기 아이들에게 불법행위가 없는 0단계에서도 실제로는 불법행위가 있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말이야? 네, 바로 집에서만 불법행위가 발생할 때입니다. 부모님 또는 가족의 물건이나 돈을 훔치는 것, 그리고 부모님께 거짓말을 하여 용돈을 받아 자신의 유흥비로 쓰는 것입니다. 즉, 신고가 되지도 않고 부모님께서도 그냥 넘어가셔서 피해자가 딱히 존재하지도 않을 때입니다. 불법행위를 대처할 가장 이상적으로 좋은 시점이나 실제로는 대처가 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준법 정신과 황금률을 교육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시기이나 대부분의 부모님께서 오히려 이 시기를 그냥 흘려보냅니다. 왜냐면 부모님께서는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이 앞서서 이러다 말겠지, 우리 애는 알아서 정신 차릴 거야 라며 아이의 기질을 객관적으로 파악하려 하지 않습니다. 만약 사춘기의 10대 자녀가 무척이나 활동적이며 원하는 것을 얻는 데 적극적일 뿐만 아니라 제멋대로 자기가 원하는 것만 추구하고 관심을 받고 싶어하며 이를 넘어서 실제보다 세 보이고 더 있어 보이고 싶어하며 이를 위한 사소한 거짓말을 반복하고 과도하게 외모 꾸미는 데에 온통 신경을 쓰고 여건에 맞지 않는 명품을 어떻게든 갖고 싶어 한다면 반드시 가정 내에서 사소한 문제가 생길 때부터 적극적으로 대처를 시작해야 합니다. 1단계는 불법 행위에 대한 호기심이 시작되는 단계입니다. 호기심에 혼자 몰래 또는 친구들과 어울려 담배를 피기 시작하고 술을 맛보는 행위부터 불법 행위가 시작됩니다. 술을 더 마시더라도 동네 공원이나 놀이터 등에서 마시는 시기인데요. 부모님께 동네 주민 또는 학교나 경찰에게서 연락이 오기 시작합니다. 경찰에 신고가 접수되더라도 여전히 훈방 등으로 끝나서 큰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그럼에도 부모님께서는 외부에서 듣게 된 아이의 불법 행위에 충격을 받아 화가 나고 혼도 내지만 결국 대부분의 부모님들이 또 이러다 말겠지, 더 하지는 않을 거야 라고 애써 현실을 외면하고 또다시 적극적인 대처를 미루시곤 합니다. 굳이 긁어 부스럼이 되고 외부에 이런 내용을 알리고 대처하는 게 부끄럽기도 하니까요. 무엇보다 부모님의 사랑이 앞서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때가 불법행위를 대처할 수 있는 현실적인 골든타임입니다. 0단계에서는 부모님의 애정으로 가족의 피해를 덮고 가면 드러나지 않지만 이제 1단계부터는 타인의 피해가 발생하였기에 아이에게도 공식적으로 잘못을 인지시킬 수 있는 충분한 내용과 이유가 있습니다. 사춘기 자녀도 처음 가보는 경찰서나 지구대에 놀라기도 합니다. 하지만 적극적 대처가 없다면 1단계 불법행위의 학생들은 거의 대부분 2단계로 악화됩니다. 2단계는 1단계에서 더 나아가 불법행위가 다양하게 확장되는 단계입니다. 대개 술이나 담배를 더 많이 구하고 더 많이 놀려는 시도에서부터 시작됩니다. 1단계에서 불법행위를 저질러도 제대로 대처가 안 되는 것을 겪으면서 어라? 이 정도는 뭐 해도 되는구만. 큰 문제 안 생기네. 를 학습한 사춘기 아이들은 이제 제멋대로 술 마시며 노는 빈도도 늘고 자연스럽게 그 양도 늘게 됩니다. 더 편하고 길게 그리고 더 재미있게 놀고 싶어서 부모님 없는 친구 집에 친구 부모님 몰래 들어가서 놀거나 모텔 등에 들어가서 노는 걸 시도합니다. 모텔에 들어가기 위해 남의 신분증을 사용하여 공문서 위조와 부정사용을 또한 저지르게 됩니다. 제대로 공간을 잡고 놀다 보니 술의 양도 더 많이 필요하게 되고 그래서 이젠 절도를 하게 됩니다. 아무래도 직접 술을 사는 것보단 절도를 하는 게 구하기도 더 편하고 돈도 아쉬우니 절도를 선택하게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쯤 되기 시작하면 자기가 뭔가 잘 나간다고 생각하고 또래나 어린 후배들도 불러 모으기 시작하게 됩니다. 야, 지금 나와. 올 때 술이랑 담배 좀 구해와. 돈도 좀 챙겨. 그리고 너 그때 입었던 옷 이쁘던데 좀 가져와봐. 나랑 좀 바꿔 입자. 그리고 너 친구 있잖아. 걔 재밌던데 좀 데려와. 등등. 이렇게 권력관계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소위 일진과 일진의 명령을 열심히 따르는 이들, 그리고 이 관계를 즐기는 아이들, 그리고 이 무리와는 또 다른 무리들. 그 관계에서부터 폭력이 발생합니다. 명령에 가까운 요구를 거절하면 괴롭히게 되고 더 나아가 협박, 공갈, 폭행으로 진행됩니다. 이젠 더 큰 돈이 필요해집니다. 돈이 많으면 더 재미있어지고 따라서 더 큰 권력관계의 우위를 갖게 된다는 걸 알게 되었기에 돈을 더 많이 구하기 위해 사기와 도박으로 불법행위가 확장됩니다. 중고거래를 통한 사기와 온라인 불법 도박도 횡행하게 됩니다. 조금 더 에너지가 많고 호기심이 많은 아이들은 자연스레 오토바이에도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2단계인데요. 2단계에도 정말 다양한 불법행위들이 포함됩니다. 2단계까지 불법행위가 진행된 경우 3단계까지 악화가 되는 건 매우 쉽습니다. 왜냐면 아주 단순하게 그냥 친구랑 같이 2단계 불법행위를 하면 3단계 불법행위가 되기 때문입니다. 2단계는 혼자서 저지르는 거라면 3단계는 2단계 불법행위를 여러 번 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친구랑도 같이 하게 되는 것들입니다. 절도의 경우 뭐 술 한 병 훔치는 거 쉽던데 이번에는 술 한 박스, 담배도 한 보루 훔쳐보자 라는 대범한 마음을 갖고 망을 보는 아이, 절도하는 아이로 나눠서 특수절도를 하게 되고 2단계에서 설명드렸던 권력관계에서 생긴 다툼으로 저 새끼 한번 혼내주러 가자 라고 의기투합하여 혼자가 아닌 친구들 무리들과 몰려가서 폭행을 하고 이게 특수폭행이 됩니다. 불법 도박 또한 호기심에 한두 번 해보는 정도를 지나 허세를 부리며 불법 도박으로 딴 금액을 부풀려 말하는 친구들의 말을 듣고 본인도 딸 수 있다는 기대에 있는 돈 없는 돈 빌려가며 도박해서 도박 금액이 월 30만원 이상으로 빠르게 커지게 됩니다. 이제 문신도 실제로 하게 됩니다. 관심만 보이던 문신을 불법행위로 번 돈으로 갑자기 해버리고 아무렇지 않게 인스타나 SNS에 자랑처럼 사진을 올리기 시작합니다. 그걸 본 부모님은 너무나 큰 충격에 빠지게 되죠. 급기야 더 강해진 깡으로 호기심으로 한두 번 타보던 오토바이를 무면허로 도로를 달리며 주행을 하기도 합니다. 외향적 기질의 허세형 사춘기 10대 아이들은 호기심의 불법행위를 시작한 후 적절한 시기에 적극적 대처가 없었다면 거의 대부분 경우 3단계까지 쉽게 오게 됩니다. 하지만 그 다음인 4단계는 다릅니다. 불법행위에 대해 갖고 있는 기질에 따라 3단계까지는 아무렇지 않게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4단계에 속하는 불법행위는 아예 하지도 않는, 그것들을 무서워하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4단계인 수백만 원대의 특수절도, 불법 도박, 특수상해, 폭주행위 등은 죄질이 심하게 나쁘다는 걸 이들도 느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아무렇지 않게 4단계로 넘어가는 경우도 상당히 존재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부모님의 자녀 중에서도 분명 존재할 것입니다. 4단계는 정말 죄질이 나쁘고 학생의 인격에도 영향을 미치는 불법 행위입니다. 이제는 부모님께서 아무리 말리고 어떤 방식으로 윽박질러도 통제 불가능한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미 3단계를 거치며 몇 건 이상 검찰 송치, 법원 송치를 겪었고 소년 법정에서 눈물로 호소하던 부모님도 때로는 판사님의 선처에 겨우 가슴을 쓸어내리며 이젠 정말 불법행위 하지 말고 정신 차리고 살자 라고 법원을 나오며 사춘기 자녀와 약속을 하시죠. 불법행위를 일삼던 사춘기 자녀 본인도 처음 와보는 재판정에서는 혹시라도 심사원이나 소년원을 갈까 두려워했지만 불법행위를 해도 심사원이나 소년원은 이거 봐라, 쉽게 안 가네 라는 생각과 주변에서 한두 명씩 심사원이나 소년원 가는 친구들이 생기면서 가도 뭐 나쁘지만은 않네 라는 허세 섞인 얘기들을 듣고 오히려 더 막 나가기 시작합니다. 절도의 액수도 더 커지고 폭행의 수준도 심각해지게 됩니다. 하루에 수백만 원 이상의 고가 물품을 아무렇지 않게 어떤 죄의식도 없이 훔치는가 하면 그냥 서로 싸우던 정도에서 벗어나 이제는 몽둥이 등 흉기를 들고 집단으로 싸움을 벌려 특수상해죄까지 더해집니다. 훔친 돈이 많으니 불법 도박의 단위도 월 수백만 원이 넘는 등 어마어마하게 커지게 되고 쉽게 번 돈이니 쓰는 것도 어이없게 펑펑 쓰고 돈이 조금 아쉬우면 말도 안 되는 고금리의 돈을 아무렇지 않게 요구하는 인터넷에서 알게 된 모르던 이들에게까지 돈을 빌리기 시작합니다. 상황에 대한 압박에 못 이겨서 더 큰 절도와 불법행위, 더 큰 액수의 도박에 심취하는 악순환이 심화됩니다. 오토바이에 관심이 있는 아이들은 이제 주 3일 이상 거의 매일 타고 다니며 폭주족 행사에도 참여하고 도로교통법 위반 불법행위도 아무렇지 않게 저지르게 되죠. 4단계의 아이들에겐 이제 불법행위가 더 이상 법을 어기는 행위, 타인에게 피해를 끼치는 행위가 아니라 SNS에 자랑할 거리가 된 것처럼 행동합니다. 이미 4단계로도 불법행위의 심각도가 높은데 더 이상 무엇이 있을까 생각하시겠지만 4단계를 다 저지르면서 만 16세 미만의 10대 청소년이 무면허로 배달업체에서 근무하는 것까지 추가가 되면 이제 5단계에 속하게 됩니다. 4단계까지만 되어도 정말 심각한 불법행위이며 여러 건의 재판을 대처해야 하는 등 너무나 힘든 상황입니다. 부모님에겐 이 3단계부터 불법행위를 하는 사춘기 아이의 변화가 사실 불가능하지만 저희 지원센터큐는 심지어 4단계의 사춘기 학생들도 불법행위를 멈추고 공부를 다시 시작하고 준법 정신을 갖추며 미래를 준비하는 훌륭한 인간으로 변화시켜 왔습니다. 하지만 저희에게도 5단계의 학생들은 4단계의 학생들 대비 최소 2배, 3배 이상의 기간을 두고 변화를 시켜가야 겨우 조금씩 조금씩 변화가 가능해집니다. 정말 어려운 상황이 된 것입니다.
왜냐면 미성년자를 고용하는 배달업체의 경우 당연히 불법입니다. 그러다 보니 배달업체의 사장도 안 좋은 일일 가능성이 높고 이런 10대들이 모여있는 배달업체 사무실, 숙소 자체는 불법 행위의 온상이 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적게는 5만원에서 10만원, 20만원 이상 배달로 매일 손에 쥐게 되는 돈. 하루의 일과가 끝나면 밤과 새벽 시간 언제든지 탈 수 있는 오토바이, 불법 행위의 온상인 사무실과 숙소. 이런 환경에 즐거움을 느끼지 못한다면 절대 하루도 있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5단계까지 왔다는 것은 이 환경에서 사춘기 10대 아이 본인이 즐거움을 느끼고 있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그 다음이 있다고요? 네. 5단계보다 더 난이도가 높은 불법행위는 차량을 절도하고 무면허 운전과 주행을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차량을 절도하는 것과 문이 잠겨져 있지 않은 차량 내부의 물건을 절도하는 것은 다릅니다. 차량 자체를 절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학생의 변화를 시키는 난이도는 5단계와 6단계의 차이가 크진 않습니다. 하지만 문제 해결의 과정의 난이도가 비할 바 없이 커집니다. 차량 절도와 무면허 운전으로 넘어가게 되면 우선 사건 해결을 위한 합의금의 단위가 비교할 수 없이 커집니다. 차량 가격 자체가 큰 것뿐만이 아니라 사고 발생 시 오토바이 사고보다 비교할 수 없게 사건의 위험도가 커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과거 뉴스에서 미성년자들이 무면허로 자동차를 운전하며 사고로 여러 사람들이 사망했던 사건들은 이 흐름 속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이 사건들에서 자동차 절도 외에도 렌트 차량 사건이 많이 있었는데요. 자동차 렌트 업체에서 무면허인 것을 알고 차량을 빌려줬을 리는 없습니다. 이미 2단계부터 시작된 타인의 신분증의 불법 사용, 큰 액수의 특수절도 또는 불법 도박을 통해 구한 돈으로 재밌게 놀아보자라는 마음으로 렌트를 하는 것입니다. 자기와 닮은 사람의 외모의 신분증을 골라서 사용하기도 하고 당연히 렌트를 하러 갈 때는 신분증 정보를 달달 외워서 가는 것이죠. 추가로 6단계에서는 성과 관련된 불법 행위까지 저지르게 됩니다. 여성인 친구에게 조건 만남으로 나가게 하고 일행이 매수자를 협박하여 돈을 뜯거나 아니면 더 나아가서는 성적인 요소 등을 활용해 돈을 벌려고 하는 행태가 나타나게 됩니다.
저희가 여기서 다 알려드리기에는 심각한 내용이 많기에 6단계부터는 더 자세한 것은 직접 상담으로 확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보다 더 심한 불법행위가 또 있을까 하시겠지만 저희 기준에 학생의 변화와 성장의 난이도의 최악의 불법행위는 마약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도 이에 대해서는 대응하지 않고 있습니다. 7단계부터는 전문적인 기관을 찾아가시는 게 맞습니다. 지금까지 1단계에서부터 7단계까지 사춘기 10대 아이들이 저지를 수 있는 불법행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지금 나의 자녀가 어떤 기질을 갖고 있는지 정확히 이해하셔야 되고 어느 단계의 불법행위를 하고 있는지도 명확히 파악하셔야 합니다. 낮은 단계일수록 신속하고 적극적으로 대처해야 하며 1단계부터는 가능한 빨리 지원센터큐에 상담을 요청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불법행위를 하는 10대 청소년을 부모님께서 명확하고 차분하게 그리고 무엇보다 일관되게 대처하기는 정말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런 불법행위를 하는 사춘기 자녀를 지켜보는 것은 부모님께 정말 너무나도 큰 고통일 것입니다. 특히 한국의 사회문화에서 이런 자녀의 불법행위 문제가 있는 경우 부모가 자녀를 충분히 사랑하지 않는 거 아니야? 부모가 문제가 있기 때문이지 라는 관점이 매우 강한데요. 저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수많은 불법행위 사춘기 10대 아이들을 겪어보니 이들에게 가정교육에 문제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부모님이 자녀를 덜 사랑한 것도 아닙니다. 심지어 용돈을 부족하게 준 것도 아닌 경우가 많았습니다. 당연히 부모님들도 정말 성실히 열심히 최선을 다해 살아오시고 자녀가 어렸을 때부터 꾸준히 자녀 교육에 힘써오신 분들도 많았습니다. 따라서 부모님, 부모님 스스로를 탓하지 마세요. 신속하고 적극적인 대처를 고민하셔야 됩니다. 불법 행위에 대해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고민이시라면 지원센터큐 영상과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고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지원센터큐 상담을 신청해 주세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걱정 마세요. 지원센터큐가 해결해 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댓글도 달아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